딴 거 하면은 command가 안 먹어요. 그 행동이 그냥 끝나야 돼. 안정화나 잠복 막 이런 걸 하면은 command가 안 먹어요. 되겠지? 깜짝아, 얘네 움직이고 그래. 거짓말처럼 command가 안 걸리면 큰일 나는 거지. <laughs> 다 드론만 보이는 거죠. 쏴. 하나 잡고 애드가 나고 경계하고 꿈틀꿈틀 경계하고.
Down. We've got multiple contacts.
아, 더러운 놈들. 걸렸고요. 이제 command 되네. Command 넣고 이진님은 도망가고
Time to motor.
여기서 이제 잘 숨어야 되는데. 은신!
I'm on the move.
은신으로 빠져요. 오케이.
Eyes peeled, Commander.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자, 여기까지. 쟤는 튀어나오겠지만 기다리면. 우리 병사들 뒤로 빼면 됩니다. 병사들 빼다 보면은 따라올 거예요. 삐롱삐롱. 얘도 삐롱삐롱. 오징어도 도망가고 삐롱삐롱 왔다 갔다 하고요. 네, 지금 스캐너 때문에 애들이 저러고 있는데 스캐너 꺼지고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볼까 하면서 이동하겠죠. 멀렁님 빠져놓고요.
Aye, aye, Commander. Let's do this. Sí, señor.
아스테라프님 쭉 빠지고요. 쭉 빠져도 멀리 못 빠져요.
Roger, Dodger.
내려오고 칼록이 죽은 건 제가 약간 방심한 것도 있었는데 적의 위치가 너무 안 좋기도 했어요. 칼록의 전사는 약간의 방심과 불운이 겹쳤죠. 여기가 아니라 좀 밑에 있었으면 훨씬 좋았는데 이상한 데 딱 걸쳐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상한 데 걸쳐 있기만 안 했으면은 뭐 무난하게 잡을 거였습니다. 이상한 데 딱 있다 보니까 잡기 어려웠죠. 네, 한 명 죽었어요. 칼록. 칼록 중사 그만. 찍. 천천히 앞으로 나오고 있네요. 기다려. 빠지고
Enseguida. What's making that noise?
이제 앞에 있는데 시야 확인.
Move into position.
안 보이고 다시 빠지고 저격병 쭉 빠지고 병사를 소수 정예만 키웠으면은 타격이 큰 건데요. 소수 정예 구조는 아니죠 지금.
Allí voy.
우리 병사들이 막 소수만 일부만 키워놓은 상태면은 큰 피해입니다. 근데 좀 고루고루 많이 키워놨기 때문에 그렇게 막 위험하다 할 정도는 아니에요. 아쉽다 정도지. 네, 네이버에 엑스컴 치시면은 제 동영상이 많이 나올 겁니다.
The hell was that?
제가 네이버는 TV캐스트 하면서 좀 많이 잡아놨어. 네이버에서 엑스컴 관련 영상을 찾으면 제 영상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일부러 좀 선점을 해놓은 거지. 엑스컴 2 나올 때 또 엑스컴 검색하면 제 동영상 보라고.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Moving out.
하나 보인다. 드론이 저기 있고요. 싱걸 90? 정밀사격? 잠깐만. 아, 정신 통합된 사람 저 앞에 있어. 에이씨. 그냥 대기.
Roger that. Scanning.
그냥 빵. 꼭 잡아주고요. 싱글 진급 잘했습니다. 진급샷 좋고요.
Ich hab alles im Blick.
시야 확인하고, 아스테라프님은 다시 날아 올라갈까? 연료 이제 다시 뛰어가야 될지도 모르는데. 대기.
Roger that. Scan.
연료 때문에 일단은 대기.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자, 오징어 나왔고요. <laughs> 다시 들어갔고요. 또 죽은 건 아니고 아까 잠깐 한 명 죽었어요.
Ready to rock. Verstanden. Ich hab alles im Blick.
Got it covered.
보병 장교를 데려올 수가 없는 게 보병 장교 전부 상사라서 상사 보병 장교 지금 데려오기에는 경험치가 아까워서 안 데려왔어요.
Got it covered. Ясно. Буду начеку.
You hear that?
<laughs> 파타파파 파스님이 있고 파스파타님이 있네. 형제입니까 형제?
There's something out there.
얘네 왜 안 나와? 다시 뒤로 빼놔야겠어.
Aye, aye, Commander. Roger. I've got my eyes on.
On Overwatch. Начинаю наблюдение. Gehe auf Feldposten.
아, 연인 관계였어요? 남자친구 사이야? 다시 한번 시야 확인하고요.
I'm on the move.
에이씨, 더러운 놈들 시야가 안 나와. 빼놓고요.
Eyes peeled, Commander.
Roger. I've got my eyes on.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Gehe auf Feldposten.
아, 오늘부터 1일. <laughs> 오늘부터 1일이래요. 축하합니다. 좋은 이쁜 사랑하세요. 시체 좀 보여주세요. 싫어요.
시체를 왜 보달라 그래. 싫어요.
Okay.
짜잔, 하나 둘 셋. 오! 장판파 자리에 한 놈 들어와 있네. 장판파 자리에 한 놈이 들어와 있습니다. 100에 70 쏘고요. 20 치명타, 전투 페로몬, 무아지경, 87에 10, 빵.
Te veo en el infierno.
우리 강형님이 주례는 아제닉스, 사회는 논피씨 후원 고맙습니다. 100에 25. 아, 좀 치명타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플루티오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세요. 잘 자요. 구댐. 얍스님이 뿅 정리하고요.
Dead and gone.
꼬꼬마 싸디 죽었어요. 큰 싸디 남아있는데 작은 싸디는 죽었습니다. 추적 드론 뿅.
Kill confirmed.
전투 페로몬.
We're green to go.
아들 죽였다 그 말인가요? <laughs> 꼬꼬마 싸딘 죽었어.
Got it covered. Ясно. Буду начеку. Verstanden. Ich habe alles im Blick.
Eyes peeled, Commander.
<clears throat> 오오오오오, 큰 놈이 날아왔고, 경계. 큰 놈은 좀 무섭죠? 제 무서워요. 수아콜라님 안녕하세요. 멀렁님이 지금 코앞에 있는데. 97 7대.
Munición agotada.
사디가 이쁘다고요? 안 이뻐요. 하나도. 하나도 안 이뻐. 이라돌스나 5댐. 이걸 뚜껑을 열어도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쟤는 딜이 안 박힌다. 5댐. 흡수가 5나 나와요.
Can't engage.
아, 고추감. 4댐. 멀렁님 도망가야겠는데?
Immer wachsam, Commander.
자, 멀렁님 도망갑시다. 경계가 좀 무서운데 한번 째고.
On the move.
2%. 오! 오! 2% 무서워.
Incoming fire.
사이버 디스크 완벽 그 자체 아니거든요. 더러운 놈이거든요.
Heading to that location.
변신해주고요.
I'm on it.
아, 무서워 죽겠어, 사디.
Roger that. Scanning.
삐롱삐롱 날아오겠지? 삐롱삐롱. 수리했고요. 그냥 그 자리에 있나?
I'm on the move.
살짝 그대로 있고요. 뭐지? 원이야말로 가장 완벽한 <laughs> 완벽한 도형입니다.
Ya podemos seguir.
87에 30. 빵! 안 맞고요. 비행으로 가면 덜 받는데 연료 때문에. 연료 한 개 있으니까.
Rock and roll.
100%. 12댐 좋고요. 다음에 마무리는 얍수님이 경험치가 되어라 더러운 사디. 오! 1댐? 흡수가 6? 잠깐만. 이러면은 또 얘가 다르지. Command가 안 되잖아. 멀렁님이 85. 아, 이거 씨. 이거 흡수 나와가지고 얘가 데미지 안 뜨면은 큰일 나는데. 곤란한데 이거. 대기.
On Overwatch.
Roger that. Scanning. Gehe auf Feldposten.
빗나감이나 흡수 나와가지고 안 맞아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몸을 사리고요. 수리하지마! 살짝 빠지고요. 네, 이제 이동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막 크게 위험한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남으면 찝찝하죠. 수리하고요. 경험치나 먹어야겠다. 낙타등님 안녕하세요. 경험치 먹죠. 얍수님이 마무리해요. 경험치 뽁. 오케이.
See ya in hell. Could use some ammo over here.
아빠 사디도 죽었어요. 뽁. 이게 안 죽네. 사디야, 난 널 사랑해. 사디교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강영욱님께서 사디교 하지 마세요. 사디교 하지마. 정리하고요.
Let's do this.
오징어가 한 마리 남지 않았나? 오징어 한 마리 어디 있고요.
I've got my eyes on it. Gehe auf Feldposten.
오징어 어디 갔지?
A dar caña. I'm on it.
왜 지금 우리 칼록 죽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칼록의 전사는 벌써 까먹었습니까?
What was that?
칼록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칼록의 전사는 뒤로 하고 사디 죽은 걸 왜 슬퍼하고 있어요? 칼록의 전사를 슬퍼해야지, 이 양반들이 말이야. 칼록의 죽음을 슬퍼해야지.
Aye, aye, Commander.
사디야 고맙고 사랑해. 참바드님 고맙습니다.
I'm on.
칼록이 물 푸던 노비라고요? 야, 칼록 너무하네 진짜. 칼록한테 여러분.
Moving to Overwatch.
노비라니.
Ясно. Буду начеку. Back online. Ready to engage. Ich habe Commander.
칼록 노비설 좋지 않아요.
I think I heard something.
오징어가 뭐야 이거. 이상한 방향에서 오징어 소리가 나는데? 지금 와이파이 옆에서 나왔죠? 뭐지 저거? 쟤 뭐지? 오징어가 옆으로 갔나? 공간이 없는데? 그냥 옆에서 나왔단 말이야. 이쪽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심지어 벽인데. 뭐야 이거. 오징어 뭐 하는 거지 이거?
Aye, aye, Commander.
별 반응이 없고 애매하고.
Overwatch. Aye, aye.
Overwatch, aye, aye. Мониторю сектор. Verstanden. Ich habe alles im Blick.
자, 대기해놓고요. 옆에 있는데?
What's making that noise?
오징어 이상한데 낀 거 아닙니까 이거? 스캐너 하나 써볼까 저기다. 칼록을 10으로 부활시키죠? 그럴까? 10의 칼록 할까? 뭐지 이거 오징어? 공간이 없는데. 스캐너가 많이 있으니까 지금 하나 쓸게요.
Sweeping.
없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상해 이상해.
여기 엄폐가 좀 안 좋은데. 측면에 터져가지고요. 엄폐 없는데. 파스파타 파파팟 칼록의 삼각관계 기계의 유혹. 강혜훈께서 삼각관계래요. 뭐지 이거? 여기에 공간이 없는데.
I'm on the move. I'm on it.
Начинаю наблюдение. Gehe auf Feldposten.
저 안쪽으로 순간이동했나?
You hear that?
잠깐 순간이동한 것 같은. 오, 뒤에서 갑자기. 야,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야, 어디 있었습니까 이거? 순간이동으로 나타났어요.
They're flanking my position.
자, 얘가 순간이동으로 딱 튀어나왔습니다. 뭐 크게 무섭진 않은데 그래도 기분이 나쁘네요. 되죠? 찍.
No longer a threat.
38마리. 아직도 한참 남았는데. 멀렁님의 측면을 못 잡고 이동을 했죠. 한 번으로는 측면을 못 잡았어. 그래서 두 번 이동해서 측면이 나왔죠.
Okay.
앞으로 가고요. 아, 저기 지금 많이 남았는데.
Roger that. Scanning.
이진님 올라가서 술탄, 아니 스캐너를 더 써볼까?
Location confirmed. Gehe auf Feldposten. Мониторю сектор.
사디의 촉수였으면은 버그지. 버그니까 강종해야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적들이 어디 있나
Heading out.
들어가 보고요. 저 앞에 누가 있어요. 잠복 애들 노려보고요.
Eyes peeled, Commander.
이지님이 스캐너 준비해놓고
That's affirmative.
던질 수 있나? 저 멀리 하나 던져보고요.
Scanning target area now.
귤이 꿀맛이면 꿀, 꿀, 꿀 까먹 좋죠. 꿀 까먹. 쟤네 뭐지? 저 뭔지 보고 싶다. 누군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버서커, 맥토이드, 뮤톤 엘리트 이렇게 있네요.
Готовность номер один. Ready to rock. Verstanden.
자, 대기해놓고요. 지나갑니다. 애드가 났나요?
Hostile spotted.
경계에 버서커 뛰어오고 잠복 애드 냈고요. 이제 멀렁님 도망가야지. <laughs> 또 뛰어야 돼 이거?
Aye, aye, Commander.
무섭지만 바로 밑에 있어. 잠깐 바로 밑에 있는데 이거 한 번만 뛰면 안 되고 한 번 더 뛰어야겠는데. 한 번 더. 근데 버서커 들어오면 측면 나오겠는데? 비행해서 여기 위에 붙어있을까? 비행을 해가지고 여기 벽에 붙어있을까? 날아야겠는데요 지금은. 뛰면 안되고 날아올라야 돼.
Jetpack operational.
날아올라서 벽에 딱 붙어있는 걸로. 조금만 날아봐요 이거. 이렇게 높이 날면 안되는데 보일 텐데. 조금만 날아서 붙어야 되는데. 제자리에서 조금 날개가 안돼요. 이 옆은 되는데. 뒤로 쭉 빠질까 날아서? 날아서 빠질까 뒤로? 맥토가 와서 쏘기에는 거리가 좀 있으니까 날아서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걸로 빠지고요. 이지님도 도망가고요. <laughs> 마우스로 하면 이럴 수밖에 없어.
On the move.
뛰고요. 대기.
Мониторю сектор. Verstanden.
Overwatch. Aye, aye.
됐어요. 들어와 버섯 들어와. 한 번 왔고요. 저 멀리 맥토이드가 뛰고요. 한 번 더 뛰어. 꼭 제자리에서 경계. 자, 뻐석이를. 이라돌스나가 뿅. 15댐 good. 아니 이 시간에 치즈를 먹는다고요? 지금 치즈 같은 거 먹으면 살찔 텐데. 그래도 됩니까? 살 좀 쪄도 상관없나요? 100에 100. 좀 아까워. 경험치가 되어라. 뿅. 6댐.
부켓 WR님 안녕하세요. 100에 100 쏴버리고요. 뽁 35댐 좋고요.
Taken care of. Verstanden.
아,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그렇다고. 지금 시간이 좀 그렇잖아. 저야 이제 저나 멀렁님 같은 경우에는 점심시간이 맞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학교도 가야 되고 출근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점심시간은 아니지 않나요?
Rifling down.
그런 분들 입장에서 지금이 점심때는 아니지.
Roger. I've got my eyes on.
저나 멀렁님은 지금이 딱 점심때입니다.
Roger Dodger. Мониторю сектор.
아, 학교도 안 가고 출근도 안 해요? 아무튼 그렇다고요. 자, 여기서 시야 확보하고 대기해놓고
Eyes peeled, Commander.
장전.
Rock.
제가 얼마 전에 먹었다는 꼬치구이 있잖아요. 거기 꼬치구이 되게 맛있는데 요새 영업을 쉬더라고요.
Overwatch, aye aye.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Back online.
요새 왜 쉬는지 모르게 쉬고 있어. 그래가지고 먹으러 가고 싶은데 장사 언제부터 하는지 모르겠어요.
It's killing time. Venom.
거기 통삼겹 꼬치구이 되게 맛있는데. <coughs> 치킨 어디 거 많이 먹냐고요? 동네 치킨.
You hear that?
이 동네에 치킨 맛있는 데가 있어요. 워워워워. 조만간 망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100에 100 뮤톤 엘리트 대기. 100에 100. 얍수님이 100에 100 찍. 아, 이거 안 죽네. 아쉽고요. 경험치 주고 싶었는데 아쉽네. 이라돌님이 정리해버리고. 이타야라고 꼬치구이집 맛있는 데 있어요. 이타야.
Target eliminated.
전투 페로몬. 맥토를 쏘고요. 7댐. 100에 75. 27댐. 그렇지. 100에 75. 마무리.
He's down.
마무리 해주고요.
41마리. 41마리면 아직도 많이 남지 않았나 이거? 41마리면 아직도 한참 남았다는 얘긴데. 두 팀 남았다는 얘긴데.
Yes, sir.
제가 저녁 시간에 가봤는데 문을 닫아놨더라고요. 저녁 때쯤에 어제 저녁 때 가봤는데 문 닫고 있었고, 오늘은 자다가 못 갔고.
Moving to Overwatch.
Affirmative. Covering now.
아무튼 꼬치구이 거기 되게 맛있어서 또 가서 먹어볼까 했는데 영업을 안 해.
Сектор.
Position confirmed.
자, 멀렁님 앞으로 보내서 3시부터 점검한다고요? 점검을 해? 그러면 뭐 계속 해야지 뭐. 점검하면 어쩔 수 없지. 계속 해야죠. 왜 41마리밖에 없지? 50마리 넘을 텐데 왜 이렇게 저기 없지? 대기.
Estoy preparado. I'm on it. Good to go.
Roger. I've got my eyes on. Буду начеку. Rock and roll. Locked and loaded.
네, 계속 할 겁니다. 옆으로 가서 시야 확인해 보고요.
Aye, aye, Commander.
이쪽에도 없고요. 저희 가운데밖에 없나?
Roger. I've got my eyes on.
Roger. I've got my eyes on.
마지막인가 이게?
What was that?
자, 일단은 얘네 마지막 무리 얘네 더 없나? 반대쪽에도 한번 가볼게요.
Heading to that location.
반대쪽으로 가서 확인도 해봐야 되니까 뛰어가보고요. 네, 한 무리 정도 더 있을 수 있는데 딱 이제 두 무리 남으면 정량, 한 무리면 약간 적은 거죠. 두 무리가 남아있으면 정량입니다.
Overwatch. Aye, aye.
평소에 있는 만큼 있는 거죠.
Aye, aye. Смотрю внимательно. Gehe auf Feldposten.
블루스크린님 안녕하세요. 제가